SK하이닉스 보겠습니다. SK하이닉스는 뭐 얘기 워낙 많이 해드렸던 부분이고, 어, 제가 추천한 자리는 요게 있어요. 요게 요때 여기 음봉일 때 얘기해가지고 양봉 나오면은 예, 그때 따라 들어가는 거다 라고 얘기해드렸던 부분이고, 바닥 찾기는 예, 여기서 얘기했던 부분이고, 그죠? 어, 그때 여기서는 팔만 원이라고 얘기했던 부분이고, 지금은 예, 십만 원 넘어가는 거를 보셔야 된다. 이제 예, 그렇게 예, 국민주식 예, 리딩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어, 아쉽게 뭐 구만, 십만 원 못 넘어가고 이제 밀리긴 했는데, 예, 요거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음, 요게 이제 황금 라인이에요. 어, 색깔만 제가 좀 틀리게 해놨는데, 여기 약간 공격형이라서 제가 이렇게 색깔을 좀 틀리게 해놓은 거 이렇게 보이죠. 자, 요 라인 밑에 내려오면은, 예, 저점이 자꾸 나오죠. 어? 계속적으로 저점이 나오잖아요. 요번에도 내려온다라면 요 밑에서 매수 관점을 노리시면 되는 거예요. 팔만 팔천 원 밑에가 되겠네요. 그죠? 육십일선 근처. 여기가 얘는 매수 맥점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여기서 그냥 갈 수도 있어요. 그냥 가려면은 어떤 현상이 나와야 되냐면, 이게 종가상으로 보시면은 얘가, 얘가 갭으로 넘어간 거죠. 예, 이 저항대를 갭으로 넘긴 거잖아요. 근데 이 갭이 무너졌단 말이에요. 무너진 거예요. 무너지고 여기를 종가상으로 못 넘기고 자꾸 윗꼬리가 달리죠. 매물대에 걸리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얘는 여기서 이십 선 딛고 올라가는 걸로, 어, 올라가는 거를 정확히 인식하려면은 종가상으로 이걸 뛰어넘었어야 돼요. 넘어가면은 얘는 그냥 그 발로 이렇게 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게 종가상으로 여기를 뛰어넘으면 그러니까 구만 이천 원 정도 될 거예요. 어, 그러면 여기서는 종가 매수로 따라 들어가도 되는 거예요. 그거는 추격 매수가 아니라 확인 매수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내려오면은 저점 매수가 되는 거고, 그리고 여기 깨지면 어, 리스크 관리 해줘야 되는 부분이고, 네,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아래 위로 다 열어놓고 생각하시고, 그러니까 초보자분들은 그냥 무조건 이평선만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힘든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네, 목표치는 저는, 어, 여기서 뭐 얼마라고 얘기는 안 하겠어요. 전에는 팔만 원이라고 얘기했는데 지금은 그런 얘기 안 할게요. 어쨌든 십만 원 넘어서 저는 십일만 원 넘어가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는 부분입니다. 중장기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매수 타점은, 예, 여기서 기다려서 잡는 방법, 또 하나는 종가가 이리, 이리 세워서 여기서, 어, 확인하고 사는 방법. 저는 두 가지가 있다 이렇게 보시는 부분이고, 또 하나 만약에 세 가지라 본다면 여기 일 차 매수, 여기 이 차 매수 이렇게 보시면 되는 부분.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에 음, 제가 그 남북경협주 가지고 엄청나게 얘기 많이 했습니다. 음? 남들 쳐다도 안 보는 그 시점, 딱 출발한 시점, 저희 잊어보지도 않아요. 여기에요. 대학 때 처음 잡은 자리가 이월 중순 요게. 여기서 얘랑 재룡전기랑 뭐 선을 그때 여기서 한 번에 다 얘기했던 거. 네, 그리고 나서 여태까지 계속 리딩하고 있다 그랬죠? 전 지금도 하고 있어요. 지금도 매수시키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남북경협주를 무서워서 못하는 분들도 리딩 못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뭐 실력이 안 돼서 그런 분도 있을 거고, 물론 실력 좋은데도 안 하신 분도 있을 거예요. 왜냐면 자기하고 안 맞으면 못하는 거거든요. 남북경협주는. 응? 성향이 안 맞으면 못하는 거예요. 예. 자, 야, 남북경협주는 제가 이 디아이티아이를 어, 이월 달에 음, 처음 출발 직전에도 얘기했지만 이거 갖고 단타도 엄청 많이 쳤습니다. 오늘도 구천 원 초반대에서 여기 여기 여기서 매수시켜 지금도 홀딩 중이에요. 어, 한 십 퍼센트 정도 종가상으로. 절대 흔들리지 말라고 제가 엄청 얘기합니다. 남북경협주는 저는 이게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고 얘기를 하지 남들처럼 이렇게 고점이라고 절대 얘기 안 합니다. 어? 생각의 차이가 좀 틀린 거죠. 응? 생각 차이가 좀 틀린 거예요. 저는 새로운 출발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남북경협주를 계속 집중해서 하고 있는 거고, 저는 끝까지 갈 일이 끝까지. 응? 끝까지가 얼마까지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끝까지 갈 겁니다. 그래서 남북경협주 혼자 못 하시면 제가 문자로 가입하시라고 맨날 얘기했잖아요. 오늘 어제 들어오신 분은요, 제가 오늘 그 남북경협주가 많이 흔들어 댔어요. 오늘 사신 분은 진짜 거의 뭐 그냥 거의가 아니라 샀는 대로 다 수익에 다 종가상으로 다 거저 먹었다는 얘기죠. 이 현대건설도 그냥 시가부터 사시라고 해서 오늘 들어오신 분들은 시가에서 어 육만 칠천 원까지 사시라고 그랬어요. 매수하라고. 매수 다 수익 다. 오늘은 어쨌든 손절한 개인들이 분명히 손절하신 분들 있을 거라고. 예, 그러면 좀 안타깝지만 마인드가 조금 음, 너무 차트로 단기로 생각해서 그러실 거예요. 저는 남북경협주 절대 차트 가지고 하는 거 아니라고 엄청나게 그냥 강조하면서 지금까지 밀고 가는 중입니다. 제가 얘기했죠, 그죠? 여기서도 매도하는 거 아니라고 얘기해가지고 점상 먹고 여기서 예, 매도하고 또 다른 종목 또 교체했다 그랬죠? 그리고 나서 얘를, 아니 얘가 아니라 디아이티아이 전에 설명드렸죠. 어, 절대 남북경협주 파는 거 아니라고. 그리고 점상 나오고 여기서 팔고 에코마이스터 가서 들어가서 에코마이스터 또 한 이십 퍼센트 나오고 이십, 삼십 퍼센트 나오고 그걸 또 팔고 여기 와서 이제 오늘 얘를 갖다가 딱 들어온 거예요. 지금, 지금 이제 전부 다 홀딩 중이고 십 퍼센트 수익권에서. 자, 볼게요. 자, 그냥 얘기하는 게 좀 몇 개만 좀 공부 좀 시켜드릴게요. 자, 웰크론이에요. 웰크론인데, 어, 오늘, 어, 이게 지뢰 관련주죠. 퍼스텍하고 웰크론. 퍼스텍은, 어, 제가 여기, 여기서 중심에서, 중심에서 잡고 있었던 부분이고, 퍼스텍. 예, 퍼스텍은 이렇게 급등해서 상한가 들어가 버렸죠. 제가 웰크론을 먼저 잡고 있어가지고, 예, 얘는 제가 뭐라 그랬냐면, 이게 웰크론은 없는 분들은, 못 사신 분들은 퍼스텍 사라고 며칠째 얘기했어요. 며칠째. 어? 며칠째. 얘는 어, 지뢰 관련해 가지고 기계 장비를 만드는 기업이고, 그 다음에 웰크론은 방화복을 만드는 기업이다 라고 어, 설명드리면서, 예, 둘 중에 하나는 갖고 있어야 된다 그랬어요. 오늘 얘가 급등하고 올라갔죠. 그래서 오늘 여기 오천칠백오십 원, 여기 오천칠백 원 올라가죠. 넘어갈 때 여기서 일부러 차익을 시켜드렸어요. 이유는 물론 지고 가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냥 일부만 조금 수익 챙기시라고 했던 부분. 자, 이 파란 선 두 개가 있어요. 아래 위에 중간에 빨간 선 두꺼운 게 하나 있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게 envelope인 거 다 아실 거예요. 아시는 분들은. 자, 볼게요. 음, 저는 크게 하고 볼게요. 이해하기 쉽게 좀 크게 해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보면은 세, 이, 이 세 개를 놓고 보는 거예요. 쉽게 해가지고. 이, 이 원리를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이거는 고속도로하고 똑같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얘네 선이 설, 절대적으로 만날 수가 없어요. 응? 고속도로예요, 고속도로. 뭔 말인지 아시죠? 고속도로가 뭐 일자로만 이렇게 생기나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그죠? 자, 여기서 보시면 뭐예요? 이 위에 갓길을 갖다 두들길 때마다가 주가가 한 번씩 되밀리죠. 그죠? 어? 음, 갓길 두들겨 대면. 얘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이런 데서 추격 매수하지 말란 얘기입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여기가 중앙분리대 일 차선. 저희 일 차선에서 매수하고 있다가 갓길 두들겨 맞을 때, 예, 여기서 일부 차익을 한 거예요. 이해 되셨죠? 그죠? 무슨 말인지. 자, 또 하나 더 설명드릴게요. 예, emw. 어, 이엠더블유가 오늘, 예, 여기 상단부 딱 두들겨 맞았죠. 여기서 가지고 계신 분들 매도하라 그랬어요. 확실하게 단기로 하시는 분들은. 중장기는 개인적으로 보시라 그랬고, 중장기도 홀딩해도 괜찮다 그랬습니다. 자, 이게 삼천 원 여기 두들길 때 엄청 질문 많았어요. 도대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고 엄청나게 저한테 질문 많았어요. 근데 저는 뭐라 했냐면 당연히 보유라 그랬어요. 여기는 파는 자리 절대 아니라고. 일반인들은 절대 모른다 그랬어요. 여기서. 네, 한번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여기 보면은 라인은 천일선이라는 게 있죠. 그죠? 제가 아예 그냥 대놓고 보여드리는 거죠. 자, 천일선 한번 봐봐요. 여기, 여기. 이거 절대 파는 거 아니다. 여기는 중기 투자, 중장기적으로는 매수급소다라고 엄청나게 얘기 많이 해드렸어요. 그리고 오늘 여기서, 예, 매도 문자를 보내드린 겁니다. 이게 단기로 보면 여기서 매도고 중장기는 계속 보유라 그랬어요. 어? 여기 파는 거죠. 이게 일반인들 절대 알 수 없다니까, 이 자리가. 이게 예시로 뭐를 갖다가 이게 맨날 며칠 이거 강의 많이 드렸거든. 필룩스 가지고 설명 많이 드렸던 분이에요. 어? 이 필룩스 가지고 이렇게 놓고 보시면 회색선만 보세요. 회색선. 주가가 이렇게 급등했다가 퍽 하고 떨어져요. 어? 천일선에서 반등 나오죠. 이게, 이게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또 근처 왔다가 이게, 이게 천 퍼센트 올라가는 거. 자, 이렇게 급등했던 주가가, 음, 급등했던 주가가 이 천일선까지 딱 떨어지면요, 이건 매수예요, 매수. 급등했다가 떨어지면은 중장기적으로 매수하면은 큰 수익 가능합니다. 그 얘기를 했던 부분이에요. 이거를 가지고 엄청나게 삽니다. 얘는 여기서도 그랬었고, 여기서도 그랬고, 여기서도 이렇게, 이렇게 폭등이 나온 거죠. 여기서 폭등, 예, 여기서도 폭등 이렇게 나온 거죠. 두 번의 폭등이 있었죠. 그러니까 얘는 중장기적으로는 홀딩이 맞는 거예요. 어? 눈에는 안 보여요. 절대 일반 눈에 안 보인다니까요. 어? 안 보인다고, 초보자 눈에는. 자, 좋은 거 하나 알려드렸죠. 그죠? 갓길에, 어, 두들길 때는 절대 추격매수 하지 마라. 그 얘기를 해드리는 겁니다. 아무래도 일 차선에 사야 될 거 아니에요. 붙어가지고 중, 어? 중앙 분리선에서. 분리대, 중앙 분리대에서. 뭔 말인지 가시죠. 그죠? 어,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어, 이거를 설명드리고 싶었던 부분. 자, 어쨌든 그렇게 됐고, 음, 남북경협주가, 어, 저는 그렇습니다. 뭐, 개인적으로 생각은 좀 다 다르겠지만, 저는 남북경협주가 새로운 시작이라 생각하지, 끝이라고 생각 안 합니다. 어? 지금도 매수해야 된다는 입장이에요. 물론 뭐 추격 매수하면 안 되죠. 어? 싸게 살 수 있는 종목도 위주로 사야 된다고 보는 부분이죠. 예를 들어서 뭐 웰크론 같은 거 이런 거는 이제, 이제 추격 매수하면 안 되는 부분이지. 보유자 영역으로 봐야 되는 부분이고, 어, 대아이티도 마찬가지고 또 보유자 영역으로 봐야 되는 거. 이 갓길에 있는 거는 다 보유자 영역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어? 뭔 말인지 아시겠죠? 이거 말고도 좋은 거 많아요. 네, 뭐 대놓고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 음, 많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그 오전에 문자로 보내드릴 때 뭐라고 보내드렸냐면, 오늘 남북경협주는 저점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면서 없는 분들, 현금 있는 분들 사시라고 문자 엄청 보내드렸어요. 좀 테마별로. 오늘 오후장에 다, 다 들고 올랐어요. 다 들고. 음? 그러니까 어제 가입해가지고 오늘 사신 분들은 완전히 대박 났겠죠. 그죠? 사는 데, 사는 족족이 다 올라왔으니까. 사는 족족이 다 급등하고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남북경협주 아니면 수익 내기 힘들어요. 인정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어? 물론 무서워서 위험하다고 뭐 얘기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거는 매매 성향이 틀린 거고, 저는 개인적으로 남북경협주 해야 된다고 보는 입장이에요. 지금도 안 늦었다 생각해요. 지금도 해야 된다. 이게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새로운 이 차, 이게 일 단락이 일 차, 저는 이게 일 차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태까지. 응? 그리고 또 새로운 게 또, 또 펼쳐진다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어쨌든 판단은 뭐 나중에 베껴보면 알겠지만, 어, 그래서 아직도, 어, 남북경협주 계속 집중해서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부분이고, 어, 아마 바이오주는 이제 칠 일날 얘기가 나오겠죠, 그죠? 어, 쌈바에 대해서 그 결정이 남은 이제 그때 이제 바이오주는 좀 봐-, 되는 부분이고, 하반기에는 바이오를 좀 집중해서 볼 거고, 어쨌든 당분간은, 당분간은 계속 남북경협주 집중하는 게 맞는 겁니다. 유월 십이일날 북미 정상회담이 안 될 거라고 생각하면 못 하는 거예요. 그 마인드 갖고 있으면. 근데 될 거라고 생각하면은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그거는 생각의 차이예요. 근데 왜 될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어, 이때 여기서 이 개파라고 얻어맞을 때도 전 될 거라고 그랬어요. 팔지 말라고. 그리고 점석 먹고 여기서부터, 어, 여기서 매도하고 다른 거 옮겨갔다 그랬죠. 그리고 또 수익 나고 에코로 사가지고. 그리고 또 오늘 이거 다시 산 거죠. 그 이유가 조금 분명히 있어요. 김정은하고, 김정은 위원장하고 트럼프 대통령하고 이거를 파토내면 안 되는 그 이유가 반드시 있다고. 경제적으로 엄청난 타격을 보기 때문에, 정치적으로도 마찬가지고 그게 있기 때문에 파토낼 수가 없는 부분이거든. 그거를 모르면은 못하는 거예요. 그 이유를 알기 때문에 저는 하나도 겁 안 먹고 여태까지 남북경협주 가지고 지금도 보유하고 있고 리딩 중에 있고 그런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그래서 남북경협 손자기 힘들면 저랑 같이 하자고 제가 맨날 얘기하잖아요. 오늘이 최고 힘든 날이었어요. 이 연타석을 미역해도 오늘 굉장히 힘든 날이었다고. 이거 오늘 제가 신규로 들어가서 뭐 별 상관없는 부분이고, 들고 있는 입장에서는 몇 개는 굉장히 힘들었어. 근데 그거를 거꾸로 오늘은 매수 급소라 그랬어요. 오늘, 오늘 종목별로 다 아침에 초반에 흔들어댈 때, 여기 막 흔들어댈 때, 지금이 예, 남북경협주 매수할 수 있는 기회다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고 다 매수시켜드렸던 부분입니다. 근데 아직도 안 늦었어요. 이런 거 근데 추격 매수는 안 시켜요. 어, 이제 저점에 있는 종목들 아직도 많아요. 어? 남북경협주가 삼백 개, 사백 개 됩니다. 아직도 많습니다. 먹을 거리가 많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유월 십이일이 잘 될 거라고 판단되시는 분들은 그냥 문자만 가입하셔도 돼요. 어? 다 돼요, 다. 문자로 정확하게 매수 매도가 다 보내드려요. 다, 다 잡아드린다고. 제 필룩스 그 예술처럼 매매한 것도 보셨잖아요. 그제 지금 맨날 올려드리는 부분이니까. 여기 emw, 윌크론, 윌크론이 오늘 한 이십 퍼센트 나왔었거든요. 응? 자, 어쨌든 판단은 각자 하는 거지만 저는 예, 분명히 남북경협주는 잘 될 거라고 봅니다. 어, 잘 될 거라고 보고 있고 그렇게 돼야 됩니다. 그리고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설명드리고요. 네이버에서, 어, 황금라인 기법 치면은 카페로 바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어, 남북경협주 집중해서 매매하는 거 한번 구경 좀 해보시고, 십이일날 이후 들어온 거는 아무 의미 없어요. 그 전에 빨리 해야 돼. 목요일 금요일날 더 늦기 전에. 안 그러면은 저도 이제 못합니다. 이제 이게 막차예요. 막차 타셔야 돼. 정말 막차 타셔야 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